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유월 오일, 아, 내일이면 하루 연휴의 시, 시작을 앞둔 화요일 모닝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트럼프, 어, 어떻게 보면 해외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작년에 어떤 규제, 특히 어, 세제개혁안, 각 기업들이 세제개혁안 부분들하고 플러스 알파로 해외에 있는 자금을 다시 본국으로 환원시키는, 어떻게 보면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달러 강세의 직접적인 요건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 그것도 있어요. 해외에서 달러가 들어오다 보니까 당연히 달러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달러가 강세가 진행이 됐던 게 하나의 어, 단기 효과로 나오고, 달러는 중기적으로 어차피 뭐 아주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달러가 강세가 나오겠지만 중기적으로 올해 내로 본다 하면 달러는 어, 약세, 전체적으로 약세 추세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죠. 그로 인해서 다우지수와 나스닥 같은 경우에 어, 해외에서 들어오는 자금, 그리고 무역, 어, 은행들의 규제를 완화를 하면서 뭔가 플러스 알파를, 투자를 확대할 수 있는 요건을 만들면서 중기적으로는 미국 경기 자체가 더 살아날 수 있는 요건을 만들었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나스닥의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어, 무역 분쟁 상관없이 불구하고 거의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운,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이끈 주도주가 있습니다. 어제 주도주하고 이러한 영향권하고, 어제 우리나라 시장 역시 낙폭 과대주들이 선순환 사이클 부분들이 돌면서 반등 파동 부분들이 이끌었죠. 그래서 나스닥과 다우지수가 거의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이끌었고, MSCI 신흥지수 역시 일 퍼센트대, 우리나라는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 부분들이 좀 진행이 좀 됐고, 어, 예고를 좀 드렸던 것처럼 OPEC 증산 우려 속에 유가가 하락 속도가 가속화돼요. 음. 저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저렇게 한 번 정도, 어, 너무 달궈진, 어, 달궈진 시장, 음, 시장에서 특히 유가 부분은 조금 속도가 너무 가팔랐어요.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보면 자동차 뭐 주유소 주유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까지 들어왔죠. 어, 그래서 유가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 부분이 나오면서 조만간, 어, 예고를 해드렸던 건 칠십오 선 단기 고점 가능성, 칠십오 선, 칠십오 달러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그리고, 어, 이 가속도가 극점을 찍으면 다시 육십 달러 하회 가능성까지 미리 예고를 좀 드렸죠. <clears throat> 그렇게 돼야 되는 거고, 그래야지만 다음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림 자체가 어, 좀 순, 순탄하게 좀 될 수가 있어요. 음, 육십 달러, 육십 달러에서 뭐 예전처럼 오십 달러까지는 하회, 오십 달러를 깨는 정도까지는 아닐 거예요. 어, 미국이 셰일가스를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육십 달러 전후에서 예전처럼 우리가 박스권 있죠. 이 정도 하회, 에, 파동 부분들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중기적으로는 경기 자체가 계속 살아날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시대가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그 가치에 따라서 유가의 소비 부분들은 점진적인 상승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될 겁니다. 이걸 보셔야 되고, 오늘 F, 어, 나스닥과, 어, 다우지수의 신고가를 만들었던 가장 큰 요건 하나를 꼽으라면 애플이에요. 애플이 더블유더블유디씨 개발자 회의라고 보시면 돼요. 개발자 회의를 어제 유월 오일부터 진행을 좀 하고 있는데, 어, 새로운 모바일 체계, 어, 일단 아이오에스 이 십이 버전 같은 경우는 웹 실행 속도가 사십 퍼센트, 키보드 오십 퍼센트, 카메라 동작 속도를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사-, 어, 전체적으로 실행 속도를 한 단계 점프를 좀 시켰다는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실 부분이 스마트폰 스크린 타임이라 해가지고 우리가 그 사용하는 시간 있죠. 시간 관리 기능 부분들을 첨가를 했고, 그 다음에 단체 페이스타임, 단체 페이스타임 부분들을 해가지고 삼십이 명까지, 삼십이 명까지 가능한 것은 상당히 좀 기록적인 부분입니다. 단체 페이스타임에 삼십이 명까지 사용 가능한, 어, 새로운 기능 부분들을 넣었습니다. 왜 더블유더블유디씨가 중요하냐면, 애플이 이제까지 보면 이 소프트웨어 쪽에서 다른 기업들보다 한 단계가 아니라 서너 단계를 먼저 앞섰죠. 그래서 이 새로운 기능 부분들이 생길 때, 어, 다른 운영체계 쪽에서 거의 그대로 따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애플의 이 소프트웨어 기능 업그레이드는 시차를 좀 두고 다른 그 운영체계가, 어, 업그레이드 시키는 가장, 어, 어떻게 보면 기술의 척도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은, 어, 이 새로운 모바일 운영체계의 증강현실 기능을 강화했다는 거예요. 증강현실 기능을, 아, 소프트웨어에 첨가를 시키면서 증강현실 기능을, 어, 강화를 했다는 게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이런 걸로 인해서 애플의 실적 기대감, 어, 부분이 나왔고, 어, 무역 분쟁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다우지수, 그 다음에 나스닥, 제가 말씀을 드렸죠. 물론 무역 분쟁이 작은 내용은 아닙니다. 계속 소음을 만들 수 있는 내용들인데, 미국 입장에서는 그런 소음에, 소음이 묻어서, 뭐 우리가 구더기 묻어서 된장을 못 담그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 무역 분쟁에서 우리는 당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게 확산이 됐을 때, 어, 뭐 예전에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대공황을 계속 떠올리죠. 어, 그 정도까지는 절대 가지 않는다는 얘기를 좀 드렸죠. 어, 미국은 어, 해외에서 들어오는 파이 자체를 줄여서 자국 국가들에게 넘겨 자국 기업들에게 새로운 파이를 규제상으로 만들어 주려고 하는 그 선상에 있지, 이걸 판 자체를 다 뒤집어 엎으려고 하잖아요. 왜? 트럼프는 아주 어, 똑똑한 전략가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어, 미국 입장, 우리 해외 입장에서는 저도 뭐 방송 중에서 어, 약간 도라이 전략 부분들을 자주 사용한다 어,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걸 계속 쟁취를 하고 있어요. 쟁취를 하고 있는 부분이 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 경기 기업들에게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해외에서 자금 들어와 가지고, 그 다음에 민간 투자 쪽에서 은행들의 대형 은행들도 규제 완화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쌓여있는 현금이 어, 경기 자체에 돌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고 있죠. 이게 만약에 돌았을 때 어, 어떤 효과 부분들이 나오냐면, 어젠가에 제가 그제 말씀드렸죠. 미국의 실업률 자체가 이천 년대, 이천 년대 이후에 최저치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만약에 어, 민간 자금이 들어가가지고 투자 활성화가 된다고 하면 미국 다우지수나 나스닥은 어차피 신고가를 계속 진행할 수 있는 선순환 사이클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플의 그 과정 중에 나오는 이 소음들은 당연한 것이고, 그 소음을 우리가 소음이 나왔을 때 너무 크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역발상으로 접근을 해야지만, 어, 만 원부터 시작하는 주가인데 만 원에 산 사람하고 만 삼천 원에 산 사람하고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간다 했을 때 수익률 자체는 당연히 틀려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 원에 샀었더라면 라고 계속 가정법 이 퍼센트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것은 자기 개인마다 투자 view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먼저 수익을 먼저 접근해서 다른 사람과 다른 시각을 접근하신 분은 수익이 당연히 틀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스닥과 특히 다우지수 신고가, 어, 이천십팔 년도 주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고, 러셀 이천의 신고가 파동과 어, 상당히 밀접한, 그리고 우리나라도 위험자산 쪽에 어, 위험자산이 지금 꿈틀꿈틀하고 있다는 이유, 뭐 유가가 급락이 나와서 그건 별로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그건 너무 가열이 됐기 때문에 식혀져야 되는 거고, 어, 유가의 하락이 나중에 긍정적인 효과 부분들을 만들 것이고, 여기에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어, 나스닥 어, 신고가, 그리고 여기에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화가 강세 추세로 진행되지 않을까, 어, 가능성, 이 부분도 좀 체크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오월 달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이 역대 최대입니다. 사천억 달러 임박이에요. 어, 저런 내용이 어떻게 보면 당연히 그 원화 강세를 이끌고 원화 강세가 진행됐을 때 외국인들의 낙폭과대주 매수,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전체적인 시장의 접근을 확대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외국인 자금이 국내에 플러스 알파를 만들면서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하나의 매개체 역할 부분들을 할 거다라는 얘기하고, 어, 뭐 개별적인 이슈로 본다고 하면 현대상선 삼 조의 초대형 선박 발주 부분들이 좀 진행이 좀 됐습니다. 어, 북유럽 미 지역의 이십 척 투입을 위해서 대우조선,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이 선정이 됐다라는 얘기하고, 조선 삼 사가 그리스에 총 집결이 됐어요. 지금 그쪽에서 무슨 <clears throat> 회의가 있는데, 어, 수주의 물고의 시험대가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다. 올해 지금 현재 진행됐던 수주 선박은 한 구십이억 달러 정도인데 목표치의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목표치 지금 거의 유월 달까지 진행했는데 그리스가 어느 정도 해주느냐에 따라서, 어, 목표치의 상향 부분들 어느 정도 목표치를 채우는 매개체 역할 부분들 진행할 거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자, 유월 오일 모닝브리핑, 아, 한 줄 정리 부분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신고가 같습니다. 애플이 새로운 운영체계를 통해서 증강현실의 기능 부분들 플러스 알파를 좀 시켰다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면서, 애플의 영 점 칠 퍼센트, 나스닥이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MSCI 신흥지수 일 퍼센트 상승, 어, 위험자산은 상승 속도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가속화를 하고 있는데, 개인들의 투자 심리는 다음 주에 있을 FOMC, 뭐 시장 별로 크게 일 퍼센트, 일 비피 정도의 상승이, 어, 이미 시장에서는 다 받아들이고 있고 선반영이 끝났다고 봐도 크게 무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투자 심리는 계속 지하로 내려가고 있다는 얘기, 이런 걸 역으로, 어, 접근 또는 역으로 역발상 접근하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시장의 위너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유월 오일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모닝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